주님을 찬양하는 거야. 왜? 찬미의 제사를 드리라고 했으니. 항상. 어휴. <coughs> 오늘 방송을 <laughs> 이게 잘 끝나기만 해도 이건 기적이야, 기적. 아유, 야, 이 찬양 한 곡만 이렇게 전심전력으로 해도 이렇게 힘든데, 운동선수들 보세요. 지금 파리에서 운동 지금 올림픽 하는데 목숨 걸잖아요. 목숨 걸잖아, 솔직히. 에? 우리 이제 팔월 십오일을 향해서 목숨 걸어야 돼. 거기다 써요. 팔월 십오일 목숨 걸자. 그렇게 빨리 써요 좀. 팔월 십오일 목숨 걸어야 돼. 빨리빨리 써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이 시간이 지루하지 않은 거예요. 아, 혼자만 얘기하고 우리는 뭐요? 이렇게 방송이라는 것은요, 항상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질문을 던지고 여러분이 답을 하고 이렇게 해야 돼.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찬양도 나 혼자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찬양하면서 찬양 부르는 사람을 향하여 함께 공조할 수 있도록, 함께 부르게 할 수 있도록, 이런 것도 좀 여기 목회자들이나 누가 오면 좀 배워요, 배워. 내가 그냥 마이크 하나 들고 이렇게 하는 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니까. 아, 정말 진짜 찬양 나 혼자 쳐받고 혼자 하고 있으면 돼. 여기 부르는 사람들을 쫙 같이 하게. 예배는 모두가 다 만인 제사장으로 다 같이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겁니다. 안 그래요? 그러니까 방송도 나 혼자 떠들면 뭐해. 여기 온, 앉아있는 사람 심심하게 입도 다 다물고 나만 입 열으면 뭐 하는 거예요? 혼자만 떠들고 앉았으면 뭐 하는 거예요? 여기 온 사람들도 같이 와 같이 하고 같이 따라서 하고 같이 하면 좋잖아요. 여러분들도 가만히 듣기만 하려고 해봐. 얼마나 얼마나 그게 힘들어. 여러분 드라마, 영화 이런 그 배우들을 보십시오. 왜 시청자들을 확 빨, 빨리게 하는지. 예? 그러니까 거기에는 눈물, 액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싸움, 막 그냥 시기, 질투, 싸움, 서로 막 사랑놀이 막 이러면서 이게 나하고 공감이 되면서 아, 저 사건이 내 사건이구나 이러막 하면서 이렇게 빠져드는 거예요, 거기에 드라마에. 그러니까 이 방송도 나만 얘기하면 뭐예요? 여러분 얘기로 여러분을 빨아들이고 여러분들도 이, 이것이 아 저게 내 얘기다, 저게 내가 할 일이다, 막 이게 뭐가 돼야지. 그래야 나중에 열매가 있는 거요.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봐. 썸네일 좀 봐봐. 썸네일. 예? 너무 그냥 틀에 박혀가지고 할 필요도 없어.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감동이 오는 대로 그때그때마다 성령께서 막, 야, 너 그 다음에 요것 좀 해봐. 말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오천 명 지금 들어왔지? 좋아요. 오늘 속도가 굉장히 좋아요. <laughs> 오늘 또 지금 이렇게 나가면, 아, 그 전에 초반전에 이렇게 오천 명 들어오면 만 명이 확 올라갔는데 왜 이게 진짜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빨리빨리 전달해. 지금 한 명씩 빨리 지금 보내요. 얼른. 한 명씩 보내봐. 보내서 오늘은 진짜 보내라면 보내라니까 왜 안 보내고 난리야 진짜. 네가 백날 떠들어봐라 내가 보내나. 그래. 하여튼 나한테 속색이면은 응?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봐요. 조나단 목사 봐봐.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잖아. 여기만 들어와도 여러분 수지 맞아. 오늘은 제일 시작이 큰 박수예요. 큰 박수. 자, 큰 박수를 치시고 왜? 전공의들이 지금 돌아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막 엄청나게 지금 돌아왔어요. 이야, 전공의들이 돌아왔다. 박수 좀 쳐드려. 우리 전공의들 얼마나 마음적으로 또 여러 가지 힘든 점도 있지만 결국은 여러분들이 조금 희생하고 나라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좀 희생하라 이거예요. 전공의 여러분들 의사 되는 게 쉽습니까? 그렇게 힘들게 한 건 왜 그래요? 환자들 돌보고 나를 나만을 생각하면서 의사 된 건 아니잖아요. 환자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공의들이 조금 희생하면 되는 거예요. 조금 손해보고 내가 정말 환자들을 환자들 돌볼 때는 사랑이, 돈도 돈이지만 사랑이 없으면 나도 못 얻었더라고. 내가 보니까 돈이 많이 들어더라도 정말 그 각 분야별로 다 아, 물론 다르겠지만, 야, 진짜 의사들은요 이게요 피부가 좋아야 되고 이게 야 환자들 보면은 와 그거요 어떻게 쳐다보냐고 힘들겠더라고. 수술하는 것도 그렇지만은 환자의 그 막 그 예? 상태가 막 이게 막 그 비유가 약하면 못 얻었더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랑. 그러니까 국민들을 좀 생각하고 환자들을 생각하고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전공의들이 이제 생각을 좀 바꾸고 많이 지금 돌아오고 있고, 오늘 국무총리가 또 발표도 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이제 오천 명 넘었어요. 여러분들 또 봐봐. 신나잖아. 오천 명 넘고 이제 여러분들 봐, 빨리빨리 들어오라니까.
자, 오늘요 충격적인 기사가 또 하나 떴어요. 문재인. 문재인은 이제 조금 있으면 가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대통령, 전직 대통령 잡아넣기가 그렇게 쉬워. 좀 정확하게 해서 확 잡아내야지 시지부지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광훈 목사님이 이천십구 년도 유월 팔일 시국선언 이후부터 문재인을 잡아야 되는데 바, 바로 잡아야 되는데 우리도 훈련하고 우리도 단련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문재인 깜빵 들어가니까 걱정하들 말어. 이번에 여러분들 문재인을 향하여 어, 공산주의자 총살감이라고 여러분들 선포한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가 이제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여러분들 내정됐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라고. 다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분이요. 그분은 변함이 없어요. 내가 장관자리만 올라가봐라. 이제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야. 탈원전 충격 때문에요. 탈원전이 뭐예요? 문재인이가 다 망, 망쳐놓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삼백칠십사 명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고급 인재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보통 인재가 아니에요. 천재 같은 사람들을 젊은이들 더군다나 탈원전이 충격 때문에, 이야, 이 문재인이 충격받아가지고요 이제 꼴도 보기 싫어가지고 삼백칠십사 명 이탈해가지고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 기사를 여러분에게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이제 끝났어. 그 다음에 최재형이는 이제 감옥 가요. 이제 아마 구속 수사가 확실해졌어요. 이제 두고 봐요. 오늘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요 고발한 그 측근, 최측근이 고발을 해가지고, 예, 요게 이제 내란죄로, 요게 내란, 야, 요게 이석기 거, 이석기 내란죄, 이런 게 똑같은 거요. 검찰에 또 고소했어요. 지금 이제는 최고의 이제 뭐 여당에서 국민의힘에서 오늘 티에프팀 조성, 구성해서 출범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났어요. 고소한 사람 오늘 만나가지고 최재형 이 자식 이거 내란죄로 고소했어요. 이건 완전히 간첩짓이요. 이 새끼는. 그건 끝났어. 목사의 가면을 썼기 때문에 아주 목회자들도 여러분들 믿을 수가 없어요. 목사라고 해가지고 믿을 수도 없는 거예요. 목사라고 해가지고 믿어가지고 말이야, 김건희 여사가 거기에 홀라당 넘어갈 뻔했지만 하나님이 그게 그거 거기까지 막아주신 거예요. 큰일 날 뻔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켜준 거죠. 이게 거기에 김건희 여사가 그냥 계속 넘어갔더라면 큰일 날 뻔했다니까. 북한의 지시. 이거 확실하게 오늘 여러분들 요거 어, 오늘 그 기사 또 보여드리고, 지금 지구촌이 지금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지구촌이. 왜 그러냐?
지금 하마스 수장을 그냥 미사일로 그냥 탁 그 일가를 죽여버렸잖아요. 예? 그랬는데 하마스의 새로운 수장을 오늘 새로운 수장을 오늘 세웠는데 이 인간은 이스라엘 공격의 모든 것을 기획하고 조직하고 이런 아주 최악의 살인마래요. 이 사람이. 요 사람을 새 수장으로 오늘 세웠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지구촌이 공포에 떨고 있다니까. 이놈 얘 아이고 이따 얼굴도 보여주고 그, 그것을 여러분 기사로 보여줄 테니까 보라고 보아. 이게 여러분들 이 방송은요 제가 수십 번씩 점검을 하고 핫한 뉴스만 갖고 나오는 거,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 이게 하나님이 이 땅에서 악인들도 다 에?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지만 악인의 길은 망한다고, 에? 시편 일 편 육 절에 그랬잖아. 그러니까 악인의 길도 있고 의인의 길도 있는 거니까 요거 보세요 여러분. 무시무시한 아주 이 지구상에서 김일성, 김정, 김정일, 김정은보다도 더 악한 살인마. 이게 오늘 새로운 수장이 됐어요. 그러면 얘는 가만히 있겠어? 이제 여러분들 중동 전쟁이 문제가 아니고 이제 이게 전 세계가 아주 그냥 지금 공포에 지금 떨고 있다니까 지금. 오늘 기사를 쭉 또 보니까 한동훈이 당대표 돼가지고 하는 게 뭐가 있어 지금. 대통령 뒤통수만 계속 치고 있어요. 오늘 기사 보면은 까무러질 겁니다. 에? 한동훈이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하여 반격하는 내용들이 기사들이 정 그러니까 오히려 이재명이 좋아하는 얘기만 계속 이십오만 원 주는 거 반대만 할 것이 아니라고 또 얘기했고요. 채상병 특검 해야 된다 그러고, 아이 완전히 민주당이나 똑같아 하는 소리가 속 터져 진짜 속이 막 열불 나. 큰일 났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 말은 쉽게 얘기하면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보다도 더, 더 쉬워 더 쉬워 이제는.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지금 휴가 중에 계시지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는 거지 더 쉬워졌단 얘기요 지금. 아니 당대표 되면 좀 어, 대통령과 좀 어떻게 좀 잘 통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니까 지금. 자 지금 육천 명 들어오는 거야 지금. 그렇지 빨리 지금 지금 빨리 지금 한 명만 더 해봐. 한 명만 더. 아유 진짜 빨리 좀 해봐. 오늘 오늘 진짜 난리가 났어. 이거 봐. 이 기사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안 볼 수가 없어 이거. 자 이제 기사 하나씩 보세요. 내일 또 지금 여러분 봐요. 삼십육 도래. 삼십육 도 내일. 그리고 내일 여러분들 삼십육 도는 밖에 나가지도 못해. 숨 막혀가지고. 그런데 또 거기에다가 천둥, 천둥, 번개. 야, 씨, 날 더운데 이거 벼락 맞으면 이거 미치는 거야 이거. 어? 벼락도 아무나 그 천둥 번개도 하나님이 하는, 하시는 거거든요. 천둥 번개. 이야, 거기에다가 다 소나기도 막, 어, 쏟, 쏟아붓기도 하고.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들은 팔월 십오일을 향하여 이거 밖에다 집중할 일밖에 없어. 전화로 하시고 계속해서 여러분, 어, 마을 대표들 힘써 주시고 여기에 집중 올인. 방송에 또 여러분들 이 저녁 방송, 오전 방송 집중하면서 이 소식을 계속 퍼날르는 거야. 퍼날러서 어? 저렇게 어? 연세중앙교회처럼 어? 딴짓하면 안 된단 말이야. 지금 지금이 어느 때인지도 모르고. 아니 보라고 지금. 어? 연세중앙교회에서 그거 하면 안 돼. 여기 광화문으로 나오셔야지. 자, 그 다음. 자, 사직한 레지던트 전공의들 육백이십오 명 진료 현장 복귀했다. 일주세 봐요. 일주세 두 배. 그게 이분들이 돌아와서 정부에 요청을 한 거예요. 한 번 더 기회 달라고. 지금 돌아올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가 육백이십오 명이 지금 복귀 또 한 거예요. 일주세 두 배가 지금 어? 급증했다니까. 그래서 구일부터 전공의 모집 재개를 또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제는 눈치 볼 것도 없고 빨리빨리 돌아와라 돌아와라. 야, 그런데 지금도 이동욱이는 의대 증원 반대하고 윤석열 개가 됐다 면소리 별소리 다 떨면서 지금 막, 어휴, 난 진짜 갈수록 갈수록 지금 이동욱이가 맛이 가요. 나도 개가 나 고소해가지고 나 벌금 냈거든요. 모욕죄라고 해가지고. 저거는 어떻게 저거는 모욕을 해도 보통 모욕이 아닌데도 왜 안 잡아가는 거예요? 오늘 경찰들이 아마 체포 그 누구 몇 사람인가 구속시킨다고 하더라고. 자, 보세요. 자, 그거 빨리 틀어줘야지. 보여줘야지. 이동욱 의사 건 다음에 이동욱 거 보여주라고 했잖아. 아유, 나 진짜 또 깜막 잊어먹었어? 자, 보세요. 이동욱이가 오늘 떠들었어요. 오늘. 자, 여러분 봐요. 제 얼굴 좀 봐봐. 여기다 뭐라고 여러분들 봐요. 현수막에 뭐라고 썼냐. 윤석열 정부의 반헌법적, 무서운 얘기가 이겁니다. 좌파 사회주의 의료정책. 이야, 여러분, 이 이동욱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아니, 좌파 사회주의가 이재명인데 오히려 조국인데 윤석열 정부의 반헌법적이래. 아니, 그러면은 대통령이 헌법적이면은 얘가 반헌법적이랬으면은 이동욱이가 반헌법적 아닙니까? 아니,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를 향해서 지금 의료 정책을 바로 하려고 해가지고 하는데 얘 좀 봐요. 얘 좌파 사회주의래요. 윤석열 정부가. 사회주의가 공산주의 아닙니까? 아니, 내가 그래서 쟤 때문에 내가 벌금 먹었거든? 벌금이 뭐냐? 내가 쟤 보고 빨갱이 새끼라고 있다고 저런 놈들은 죽여야 된다고 내가 그랬지. 그랬더 지금 봐요 했잖아. 그럼 이게 빨갱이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 보고 지금 공산주의라고 했잖아. 좌파 사회주의 의료정책이다. 그러면 얘가 간첩이요, 간첩. 그러면은 빨갱이지 뭡니까? 그 나더러 벌금 내라는 거야. 너 제대로 걸렸어. 요건 요거 이제 현 정부를 향해서 넌 좌파 사회주의 공산주의라겠지. 그러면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공산당입니까? 얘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 보고 공산당 빨갱이라고 한 거잖아 지금. 봐봐. 그러면서 국민 건강 위협하는 의대 증원, 필수 의료 말살 패키지. 아니, 이러고 있어요. 제가 몇 명 봤냐 그거? 열다섯 명 봤어. 열다섯 명. 예라 이씨. 너를 지지하고 내 방송을 보내는 열다섯 명밖에 안 돼. 이상한 여자 몇 명 데려가 놓고 저렇게 이 더운 날씨에 저짓을 하고 앉았더라니까. 그러다가 소낙비가 확 왔어. 자, 일단 한번 들어봐봐요. 내가 얘가 지금 좌파 사회주의요. 난 너 나한테 벌금 매겼어. 내가 그냥 안 놔둬 이 새끼야. 봐. 여기 오늘 오늘 집회한 거예요. 봐봐.
지금 현재 용산경찰서가요, 완전히 이성을 상실했습니다.
수도. 얘가 지금 뭐라고 떠드냐면은요. 지금 현재 현재 오늘 지금 어제 일이 터졌어요. 그래서 현재라고 했잖아. 현재 용산 경찰서. 용 거기 대통령실 용산이잖아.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계속 일 인 시위하고 저러고 앉았는 거야. 여자들도 이제 안 나와. 그전에는 여자들 한 열대 명 데리고 맨날 했잖아. 여자 한 명 나오는 거야. 나오지도 않아. 쟤를 계속 따라다니겠어?
내가 내 얼굴 보기 싫어서 내 얼굴 내가 어? 그리 멍텅하게 내가 했다. 자, 용산경찰서가요 완전히, 자, 용산경찰서장님, 용산경찰서 경찰 여러분들, 자, 얘를 체포 안 씁니까 경찰들? 아니, 용산경찰서 완전히 이성을 상실했대요. 이성을 상실한 것은 정신병자잖아요. 얘가 또 대통령한테 사이코패스 뭐라 했어요? 인격장애, 장애인이라고 했잖아. 얘는 무조건 아무한테나 지, 지 말 안 들으면 다 이성을 상실, 이성을 상실했으면 이게 짐승입니까? 이성을 상실했으면 뭐야? 정신병자냐? 용산경찰서. 용산경찰서가요, 이랬으면 용산경찰서가 정신병자들만 모였으면 얘를 모욕죄로 명예훼손죄로 고소해서 잡아가든지 해야지. 그걸 듣고 가만히 앉았어 경찰들이? 자, 틀어줘봐 다시.
여러분. 지금 현재 용산경찰서가요 완전히 이성을 상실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용산경찰서가요 완전히 이성을 상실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의 개가 돼가지고 윤석
수도 윤석열의 개가 됐대요. 내가 쟤를 모자이크 처리한 게 잘했지요. 나 쟤 얼굴 보기 싫어가지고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그래도 이동욱이가 비슷하게 보이잖아. 윤석열의 개가 됐대요. 자, 용산경찰서 경찰서장, 경비과장, 방송 잘하더만 경비과장 이동욱이가 용산경찰서를 정신이상자라고 했고, 윤석열 대통령 개가, 쟤는 윤석열 대통령이라도 안 해. 윤석열이가 지 무슨 동네 강아지냐 이 새끼야 너. 윤석열의 개가 됐대요. 이런 말을 대한민국에서 마이크 들고 해도 안 잡아가? 윤석열의 개가 됐대. 그럼 윤석열은 뭐요? 윤석열 대통령은 뭐냐고? 용산경찰서장, 당신이 윤석열 개요? 윤석, 나는 얘를 아주 잡을 때까지 할 거야. 너. 너는 아주 내 너 뒷조사, 너 나도 내 뒷조사 다 했지 너.
나는 너한테 걸릴 거 하나도 없어, 이 자식아. 나도 너를 잡을 거야. 내 돈 내놔! 아이, 아이, 저것이. 그러니까 우리는 고소도 않잖아요. 참, 윤석열의 개가 돼가지고. 자, 또 틀어줘봐.
윤석열의 개가 돼가지고 윤석열의 개가 돼가지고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이게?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이게?
자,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이게?
자, 보세요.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놔둬, 어디다가 왜 이렇게 흐릿하냐 또 가지. 자, 얘 좀 봐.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아니, 북한한테는 북한이 나라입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이 나라가 아니야. 눈 먹으면 대한민국에 살지 마, 이 자식아. 네가 뭔데 대한민국이 나라입, 나라가 아니라는 거잖아, 이게. 자기 집회 못했다고 하는 거야. 그리고 의대 증원했다고 저러는 거야. 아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개딸 여러분, 개딸들도 얘, 아휴, 정말 이거는 아주 이제 이동희가 갈수록 갈수록 맛이, 맛, 맛이 사라졌어. 아니, 어떻게 이런 말을 합니까? 지가 사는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이게? 대통령을 얼마나 모욕하는 겁니까? 나라를 얼마나 모욕하고. 용산경찰서장 뭐 하는 거예요? 당신은 윤석열 대통령 개들이요. 왜 이래? 얘를 좀 체포 좀 해! 처음부터 쭉 들어봐요. 자,
지금 현재 용산경찰서가요 완전히 이성을 상실했습니다.
<laughs> 이성을 상실했대.
지금 현재 용산경찰서가요 완전히 이성을 상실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용산경찰서가요 완전히 이성을 상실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의 개가 돼가지고 윤석열의 개가 돼가지고 윤석열의 개가 돼가지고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이게?
어허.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이게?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까 이게?
나라지 마! 이 대한민국이 나라입니다. 자, 요, 요 영상을 얘가 발언한 내용을 빨리 요거를 편집을 해서 용산경찰서에 보내세요. 용산경찰서로. 여기 지금 경찰들이 다 들어와서 조나단 목사가 내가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데, 에? 경찰들이요, 제발. 왜 이 얘기를 했느냐면은 오늘, 오늘 집회하면서 어제 이런 일이 벌어졌거든요. 자, 자 봐요. 자, 팔월 칠일 날 오늘이 오늘 요 봐봐. 이, 이거를 하고 나서 저렇게 떠드는 거예요. 자, 경비과장이 용, 저기 용산경찰서 저기 경비과장이 지금 경고방송 하는 거예요. 저기서 지금.
야, 불법 집회다. 어? 여기 텐트 같은 거 못 쳐. 그리고 지금 지금 여기 경찰들이 선글라스도 딱 쓰고 포스나게, 어? 지금 저 어, 빨리 여기 철수하고 여기 빨리, 에? 비키라 이거요. 여기 영업방해, 영업방해도 하고 여기 시민들 불쾌감 드리고 하니까 빨리 이동욱이 철수하고 사라져. 그렇지 않으면 체포할 거야. 지금 지금 한다고 막 협박한다고도 떠들어. 자, 지금 이렇게 경고방송합니다. 자, 그 다음 이동욱이 고맙다. 너 때문에 내가 방송거리가 있어가지고. 여기 개고장 붙인 거 봐. 개고장. 이게 뭐냐, 얘들이 칠라고 있는 텐트요. 텐트를 뺏어가지고, 그리고 텐트도 다 뺏었어. 저게 요 텐트거든요. 개고장 지금 갖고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경고방송 오고 철수 안 하니까 개고장을 줬어. 그게 땅에다가 던져버리더라고. 자, 봐요. 땅에다가 던진 것도 있어. 자, 여기 봐. 저기서 지금 경찰들이 저기 지금 천막, 천막 지금 저기 갖고 있죠. 저기 저기 나무 앞에 서 있는 저